와, 색 보이시나요? 다 쓰고 또 이것도 하나 장만해야 <laughs> 되겠는데. 먼지를 좀 떼주느라고 좀 했는데 까졌어. 예, 시커멓게 된 거 보이시죠? 그냥 주황색인가 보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금색이야. <laughs> 야, 반짝반짝합니다 이게. 찍어서 다행입니다. <laughs> 까먹을 뻔했어. 네, 안녕하세요. 질치생TV 열혈건마입니다. 이번엔 노란색을 올려보겠습니다. 일단 서페이서는 다 이제 칠해놓은 상태고요. 넘버 9번, 네, 노란색이에요. 노란색 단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 색깔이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짜서 한 반 정도 느낌으로 섞어주시고, 전 시간에도 그랬듯이 이게 차폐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스테디 도료가 정말 처음 하시는 분, 이게 정말 취미로 나한테 맞을까? <laughs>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처음부터 막 세트로 구입하지 않고 정말 이렇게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차폐가 또 잘 돼야 도료가 또 하는 또 재미가 또 있잖아요. 처음 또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러면서 또 이제 좀 더 자기 만족에 점점 차면 이제 하나 또 업그레이드하고 업그레이드하고 이런 식으로. 와, 색 보이시나요? 야, 그냥 노란색이 이렇게 안 올라가거든요, 처음부터. 근데 야, 너무 잘 올라가는데요. 이 차폐가 보이시죠? 아니, 노란색이 좀 정말 검은색 바탕이다 보니까 올라가기가 쉽지 않거든요. 야, 지금 1차잖아요, 1차. <laughs> 지금 한 4, 5회차 된 것 같아요, 벌써. 정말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하시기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도 이렇게 노란색이 좀 확 올라가는 도료가 있으면 좋죠. 저도 이걸 좀, 야, 이거 지금 다 쓰고 또 이것도 하나 장만해야 <laughs> 되겠는데. 야, 괜찮아요. 정말 스테디가. 지금 1회차입니다. 그냥 드라이기로 또 이렇게 건조, 1차 건조 시켜주시고, 이게 좀 검해서 패널 라인이 잘 안 보이긴 합니다, 지금. 그죠? 근데 또 계속 올리다 보면 밝아지는 부분은 계속 밝아져요. 양각이다 보니까 계속 쌓이는 거죠. 좀 계속 이제 하다 보면 차이가 많이 납니다. 2회차네요, 2회차. <laughs> 야, 보이시죠? 되게 잘 올라가는데요? 벌써 2회차인데, 야, 본연의 색이 그냥 나오는 것 같아요. 벌써 2회차인데. 저렇게 패널 라인이 좀 이제 좀 눈에 좀 들어오죠? 점점 주변이 밝아지니까 이렇게 라인들이 좀 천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야, 좋은데? <laughs> 흰색도 그렇고 노란색도 그렇고 파란색도 그렇고 진짜 이게 색이 잘 안 올라가요. 근데 야, 이거는 뭐 되게 잘 올라가는데요. 아, 좋습니다. 저 진짜 노란색 이걸 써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오, 차이가 나죠. 벌써 올라가는 게 또 보이죠. 좋네요. 그러니까 밑바탕이 이제 검은색이다 보니까 이제 얼만큼 칠하냐에 따라서 자기가 원하는 색이 나올 때까지 이제 색을 올려주시면 돼요. 좀 무게감이 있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좀 노란색을 좀 발색을 좀 적게 계속 올리지 말고 적당하게 이제 무게감이 있는 선에서 멈추시면 되고, 나는 발색이 좋다, 노란색이 좀 그 노란색 본연의 그 색깔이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계속 몇 회차 이렇게 거듭해서 이제 올리시면 돼요.
조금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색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. 또 그게 또 장점이에요. 네, 스펀지 장점. 그 느낌이 있잖아요. 올리다 보면 그 느낌이 있거든요. <laughs> 그 느낌이 딱 올 때가 있어요. 아, 이제 이 정도면 됐다 하는 게. 이제 그걸 느끼시는 게 이제 아마 다른 분들 다 틀리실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스펀지 도색이 다 사람마다 다 틀리게 나오니까. <laughs> 다 개성이 있는 거죠, 한마디로. 저건 이제 살짝 먼지가 좀 붙어서 먼지를 좀 떼주느라고 좀 했더니 까졌어. 네, 시커멓게 된 거 보이시죠? 네, 그래도 그냥 이렇게 좀 올려주면 됩니다. <laughs> 네, 에어브러쉬 같은 경우는 아우, 저 안 되거든요. 저게 아시죠? 그리고 색깔 다시 다 빼내거나 다시 또 올려야 되고 해서 작업이 많이 힘들어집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계속 올리면 또 시간이 좀 많이 또 오버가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2회차까지만 이렇게 하고 빨리 돌려서 중간은 좀 생략을 좀 하겠습니다. 6회차 정도 올린 건데 깨끗하죠. 진짜 오래 칠해야 되거든요. 근데 6회차? 야, <laughs> 좋은데요. 하다 보니까 중요한 게 빠졌더라고요. 메탈 도료. <laughs> 네, 메탈 도료가 좀 빠졌어요. 그래서 그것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서. 자, 일단 요게 MB 골드 B라고 써 있는데 지금 막 흔들어서 좀 이렇게 금색이 좀 보이는 거거든요. 근데 처음에 봤을 때는 이렇게 여기 속에도 그렇고 약간 주황색 같잖아요. 그래서 그냥 주황색인가 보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금색이야. <laughs> 네, 그래서 이걸 한번 또 이거랑 스켈레톤 메탈 B라고 돼 있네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좀 칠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거 하나만 짜면 되니까, 하나만 하면 되니까 요 정도만 신너 써보겠습니다. 요건 한 방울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양이니까. 제 영상을 전 세계 분들이 다 보시나 봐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이렇게 강철 느낌의 나는 건메탈 같은 느낌이잖아요. 진하게 다크 건메탈 같은. 그래서 제가 그때 조색을 해서 썼었잖아요. 한참 계속. 근데 이제 이런 색이 계속 나오네. <laughs> 칠 안 올린 거 여기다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속에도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너무 막 꾹꾹 누르지 마시고요. 들어가는 정도로만. 그래야 이 안에도 양각이 있잖아요. 튀어나온 부분들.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면에 닿으면서 또 그 부분은 더 리얼하게 보이겠죠? 네, 이렇게 도색 됐네요. 금방이죠? 금방 올라가요. 이게 그냥 한 번이면 끝날 것 같은데? 색이 밀리거나 그러는 것도 없고 그냥 바로바로 그냥 하면 됩니다. 괜찮죠, 색깔. 빠딱빠딱하니. <laughs> 좋습니다. 네, 끝이에요. <laughs> 금방이야, 금방. 그리고 이렇게 칠을 다 해줬습니다. 괜찮죠, 느낌.
야, 반짝반짝합니다. 이게 느낌이 좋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거 이제 집게를 찝을 수가 없다 보니까 마스킹 테이프를 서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, 이렇게 서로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끝에를 붙여서 이렇게, 네, 일자로 양면 테이프처럼 이렇게. 근데 양면 테이프는 너무 세가지고 이 붙였다 떼기가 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 정도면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칠했고요. 요건 이제 그 아이스바, 그 막대기입니다. 예. 그냥 그거 하나 사셔갖고 깨끗하게 닦아서 말려 놓으시면 돼요. <laughs> 버리지 마시고. 근데 이건 이제 제가 좀 큰 걸로 제가 어디서 구해온 거라, 네, 요건 이제 여기다가 저는 쓰고 있습니다. 깨끗하죠? 골드를 한번 또 칠해 보겠습니다. 좋아. 다른 것들은 좀 금색을 칠해놨어요. 요거 하나만 빼고. 이건 이제 바이오 게임 컬러입니다. 예전의 게임 컬러. 요즘 리뉴얼된 게임 컬러 말고 예전의 게임 컬러로 칠한 거고요. 이제 비교를 좀 해보려고. 예, 그리고 요 금색 색깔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, 약간 이게 골드긴 한데 붉은색이 약간 섞여 있는 듯한 그런 골드입니다. 그래서 좀 이런 또 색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요건 어떤 느낌이 나나? 이게 비슷하면은 <laughs> 뭐 아무거나 쓰면 되는데, 이것도 좀 기대가 돼요. 그래서 한번 요거 칠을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엄청 흔들어줬어요. 속에까지 저어줬어요. 그리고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그냥 골드입니다. 비슷하죠? 여기다가 희석을 해야겠죠? 한 방울도 안 되게 희석하면 될 것 같아요. 살짝 옆에다가, 됐어, 됐어. 붓의 물기를 싹 빼서, 그렇게 붉은 느낌은 안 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. 칠을 해봐야 되겠죠? 아까워, 아까워. <laughs> 넓게 넓게 찍어줬습니다. 묽어요. 되게 묽어. 이건 그냥 희석을 하지 말고 써야 될 것 같은데, 희석을 안 하고 한번 올려볼게요. 이게 너무 엷어가지고 왠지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요. 그냥 한번 해볼게요. 바로 올라가나 한번 보겠습니다. 조금만 묻혀서 아, 역시 그냥 해도 되네요. 희석을 안 하고 그냥 올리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올리니까 좀 비슷하긴 합니다. 색깔이 좀 비슷하긴 하죠. 근데 약간 이건 좀 진한 느낌이 들어요. 발색이 이건 좀 진한, 채도가 조금 낮은, 이건 좀 채도가 조금 높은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. 좀 밝은 느낌, 어두운 느낌. 약간 이런 느낌으로 괜찮습니다. 나중에 또 이런 색깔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밝아서 좀 더 노란 그게 있구나. 그러니까 좀 노란 느낌으로 약간 칠할 때가 있잖아요. 오, 그럴 땐 또 괜찮겠네요. 약간 좀 붉은 느낌이 살짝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색이랑 약간 붉은 계열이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노랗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약간 금 같은 느낌인데 진짜 금? <laughs> 그죠? 이 골드보다 어차피 똑같은 지금 서페이서 칠한 거 위에다 지금 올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네요. 그러니까 올릴수록 이 본연의 색깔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차폐가 잘 된다는 거죠. 묽을 때보다 그냥 원액으로 썼을 때 차폐가 진짜 좋습니다. 괜찮네요. 그러다 보니까 차폐가 좋긴 한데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밑색을 좀 많이 쓰잖아요. 검은색을 좀, 그래서 좀 약간 뭐라 그럴까, 좀 리얼감이 좀 있죠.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그 차폐가 잘 되는 건 이렇게 밑에 검은색까지 다 이렇게 없애버리는, 그럼 약간 좀 밝은 느낌은 좋은데 좀 무게감이 좀 살짝 떨어지는. 그러니까 차폐가 좋으니까 이제 초보분들이 하시긴 좋겠죠. 한 번에 그냥 바로 올리면 금색이 나오니까 괜찮네요. 진짜 금덩이 같긴 하네. <laughs> 그래서 차폐가 좋다. 그래서 좀 패널 라인이 좀 깊거나 좀 괜찮은 것들은 괜찮을 것 같다. 근데 이건 좀 패널 라인이 좀 좁잖아요. 좁고 얇고 하다 보니까 가벼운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. 자세하게 설명하다 보니까 또 시간이 또 <laughs> 그냥 20분 그냥 후딱 가는데요. 참, 이번 시간에 마무리 지으려고 그랬었는데 또 다음 <laughs> 시간으로 넘어가야 되겠네요. 그래도 큰 거 빼먹을 뻔했죠. 중요한 건데 찍어서 다행입니다. <laughs> 까먹을 뻔했어. 다음 시간에 진짜 마무리가 되겠네요. 조립하고 유광마감까지 해서 마무리 짓는 걸로. 장시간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메칸더 맥스, 트라이맥스 마무리 이제 져야 될 것 같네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